지금 오늘 이재명이 얘기한 지금 이 타임즈하고 인터뷰 내용을 보면 2주 전, 2주 전도 아니야. 내가 보니까 1주 전? 1주 전까지만 해도 이 미국하고 너무 잘 됐다, 막 이게 모든 게 다 거짓말이었다는 거를 이재명 스스로 지금 폭로하는 거 아닙니까? 이게 국민을 개돼지로 보지 않고 어떻게 이렇게 거짓말을 다 쳐놓고 이제 와서 나 그거 거짓말이었어. 뭐가 문제인데 이 개돼지들아. 이런 식으로 나온다는 겁니다. 아, 이 타임즈 인터뷰가. 자, 한미 관세 협상에서 미국의 요구가 너무 엄격해서 내가 동의하면 탄핵당할 거. 그래서 대안을 요청했다. 그럼 이게 언제입니까? 이게 8월 말에 트럼프하고 만났을 때 그 당시에 도장을 찍으면은 완전히 우리나라가 끝장에서 탄핵당할까봐 협상을 못했다는 거 아닙니까? 근데 그 당시 대통령실은 단군 이래 최고의 협상이었다. 이재명은 외교 천재였다. 이렇게 사기치고 거짓말했다는 걸 지 스스로 밝혀버리잖아요. 근데 그래놓고 또 요 거짓말하는 거 또 보세요. 이제 완전히 반미로 돌아서서 중국에 아부하고 있으면서 또 미국 매체에다가는 안보는 미국의, 경제는 중국에 의존한다는 정통적 방식으로 돌아가서 또 거짓말, 또 사기치는 거잖아요. 또 사기치잖아요. 이 말 때문에 중국이 발끈해서 너 이재명 죽어 이렇게 나왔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중국한테 기어다니는데 미국 매체 가서는 또 그 말을 또 해. 그럼 또 중국한테 가서 또 다른 말 할 거 아닙니까? 내가 그래서 이 이재명 이놈은 미중 미중 왔다 갔다가 맞아 죽을 거라는 거예요. 자, 이 대통령이 3,500달러 규모의 대미 투자 펀드를 둘러싸고 마크에서 어려운 과제에 직면해 있다. 아, 근데 <laughs> 다시 물어보지만, 일본하고 우리하고 좀 다른 게 있어요? 트럼프가 요구한 게 일본하고 다른 게 있냐고. 그러면 두 나라가 똑같은 방식에 요구해갖고 우리도 그걸 알고 3,500불로 튀겨놓고서 이제 와서 이거는 우리가 할 수 없다. 그럼 같은 최소한 지난 7월부터 지금 두 달 동안 계속 국민에게 사기쳤다는 건 맞는 얘기 아닙니까? 지금 미국의 요구가 상당히 까다롭다는 얘기를 지금 처음 하고 있는 거잖아요. 두 달 동안은 트럼프하고 최고였다, 뭐 위대하다 있던 얘기 떠들다가 이렇게 대놓고 거짓말한 게 얼마 안 됐다는 거예요, 대한민국에서. 제가 볼 때는 태블릿 조작 같이 엄청난 사건을 언론과 정치권이 덮고 가면서 그때부터 그냥 누구든지 거짓말을 막, 그러니까 문재인 때부터 시작이 됐겠죠. 문재인부터 시작이 되면서 윤석열이가 이 좀 부풀려주고 이재명이 오면서 이제 완전히 이제 입만 열면 거짓말 되는. 그러니까 이제 대한민국은 전혀 이제 국가라고 할 수가 없는. 국가라는 거는 국민들에게 최소한의 이 정확도 있는 브리핑을 해줘야 되는데 입만 열면 국민들한테 거짓말하는 게 국가일 수가 없잖아요. 한마디로 우리는 지금 완전히 과거에 무슨 부족이나 뭐 이 수준으로 전락한 거죠, 이게. 저는 이게 단순히 이재명 하나 문제가 아니라 봅니다. 박근혜 탄핵 때 그 조작과 날조를 스스로 덮고 가면서 이제 국가 전체가 이제 조작 거짓의 바이러스에 둘러싸여버린 거죠. 미국의 요조건들이 너무 엄격해서 그것을 받아들였다면 탄핵, 그럼 그때 얘기했어야지. 한국 돌아와가지고 도장 찍으려고 그랬는데 이거 이렇게 하면 우리 망한다. 그래서 도저히 도장 찍을 수 없었다. 이렇게 얘기했어야 될 거 아니야. 근데 이걸 사기치면서 이 지지율을 뻥튀기로 올려버렸죠. 과반이 무너졌잖아, 지지율이. 근데 사기쳐가지고 지지율 끌어올려놓고 지금은 이제 또 반미로 사기쳐가지고 버텨보려는 거죠, 이게. 아, 미군기지 소유권, 이거 평택에서 이 대통령은 농담인 것 같다. 아, 그러니까 이게 이 김부선 뒤통수 친 법만 쓰는데 이렇게 얘기하면 안 되죠. 미국 대통령이 전 세계가 지켜보는 실방에서 평택 땅 내가 갖겠다 그랬으면은 진지하게 답변해야지 농담이었다. 지금 이 수준이 너무 낮아서 트럼프한테 이제 자꾸 맞아 죽을 짓만 계속 하고 있습니다, 이거. 근데 여기 대해서 이 진 커밍스라는 이제 이 미국 재미 언론인이 요 이제 지금 비화를 좀 설명했는데, 저희 지인인 마이크 보엔 전 연방법원 행정사무국 책임자가 이재명이 백악관 비공개 회의에서 어마어마하게 추궁을 당했다. 근데 지금 타임지에서 추궁받았다고 이재명이 실토를 했다. 하여튼 이랬으면은 최고의 회담이었다, 너무 좋았다, 그 했던 말들이 다 거짓말이었다는 거예요. 이 찰리 캠벨은 이제 좌파 기자라 그래요. 좌파 기자에서 이재명에게 굉장히 유리하게 써준 기사인데, 그렇다 하더라도 이 좀 진실이 드러났다는 거예요. 일부 발췌인데, 회의 전까지는 우려가 있었다. 불과 몇 시간 트럼프 트루스소셜에 대한민국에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가, 숙청 또는 혁명을 암시했다. 이재명 팀은 트럼프가 젤렌스키나 라마포사에게 했던 이 기습을 걱정했다. 근데 회담은 의외로 화기애애했고 트럼프는 참 좋은 사람이다, 이재명은. 자, 이것도 우리가 밝혀내야 됩니다. 트럼프가 이렇게 이재명을 협박한 뒤에 3시간 뒤에 회담이 있었는데 그 3시간 동안 무슨 일이 있었는지를 우리는 밝혀야 돼요. 왜? 뭐 하나 또 트럼프한테 갖다 바친다고 아마 이제 이 백기투항했을 겁니다. 그래서 트럼프가 이제 봐줬을 거란 말이에요. 근데 물론 이 젤렌스키라든지 라마포사라든지 트럼프하고 맞짱 뜨고 싸웠어요. 실방에서. 이재명처럼 실실 쪼개면서 평택 땅 내가 가질게 그래도 박수치고 실실 쪼개고 이런 대통령은 전 세계에 한 명도 없었습니다. 들이박 젤렌스키는 말할 것도 없고 라마포사는 지 주변 측근들이 나와가지고 트럼프한테 막 덤볐어요. 그게 주권국가지. 엎드리고 기어다니고 빌빌거리고 아부하고 아첨하고 사기치고 실방 내에서는 완전히 그냥 이 트럼프에 그냥 푸들같이 굴었잖아. 푸들같이. 그래놓고 뒤통수 치고 트럼프는. 이게 무슨 외교냐고 이게 지금. 지금 이 좌파 기자도 사실은 이재명이 가져간 현금이 도움이 됐다. 아니 현금이 그치. 3,500억 달러로 끝냈어야 될 거 아니냐고. 여기에 왜 1,500억 달러가 또 들어갔냐고 이게. 이게 왜 또 들어갔냐고. 일본은 안 했는데. 나는 이거는 분명히 미친 소 사기꾼들을 보호하려고 미국산 쇠고기 얘기만 나오면 계속 올렸을 겁니다. 판돈을. 그렇게 해서 회담이 잘 된 것처럼 사기친 다음에 이제 와서 돈 없다고 배째고 이제 반미 선동한다는 거잖아요. 비공식 자리에서는 이재명이 하겠다는 3,500억 달러에 대해서 미국 쪽에 엄청 투중을 받았다. 왜 그러냐? 미국도 알잖아. 우리가 4천억 불밖에 없는데 외환 보유고가 3천억 불 네가 어떻게 낼 거냐. 어? 이재명이가 답변을 못했겠죠. 버벅거렸겠지. 어? 당연히 그 자리에 러트닉이나 이런 상무장관 있었을 텐데 경제 전문가들 아닙니까? 니네들이 4천억밖에 없는데 어떻게 3천억 불 낼 거냐 했더니 빌빌거렸겠죠. 빌빌거리니까 트럼프는 아예 판을 깨고 나왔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재명이는 혼자 혼자 찔레찔레 나와버렸고 배웅도 못 받았고 이게 이제 진실인 거죠. 이게 진실, 이 사기꾼의 진실이 다 드러나고 있는 거죠. 이게 지금. 그러면서 이제 와서 내가 동의했으면 탄핵당했을 것이라면서 이제 반미 거짓 선동, 반미 선동을 이제 들어가려고 합니다.